6, 마이너스 4를 지난 직선이 x절편이 y절편의 2배다. X절편이라는 것은 y절편의 2배. Y절편을 b라고 하면 y절편을 b라고 하면 x절편은 뭐가 되는 거예요? X절편은 2b가 되는 거죠. 자, 그럼 어떻게 세울 수 있습니까? 2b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1. 뭐 이런 식으로 세울 수가 있겠죠. X절편이라는 것은 y절편, 이게 y절편의 2배가 되니까 자, 대입해 보겠습니다. 2b분의 6 플러스 b분의 마이너스 4는 1. 자, 약분할 수 있죠? B분의 3 플러스 b분의 마이너스 4는 1. 요 계산해주면 b죠. 왼쪽 계산하면 b분의 마이너스 1이 1이죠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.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어 주니까 b 자리에다 집어넣어 주면은 마이너스 2분의 x 플러스 마이너스 1분의 y는 1. 자, y만 이쪽으로 넘어가 주면 마이너스 2분의 1x 마이너스 1은 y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예쁘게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.